6번 문제 이어가 보겠습니다. 6번 문제. 6번 문제는 삼각형의 내각의 합을 이용해서 남은 두 각의 크기를 구하는 문제네요. 그렇죠? 오른쪽 삼각형에서 각 기역의 크기가 각 니은의 크기보다 5도만큼 클 때 크기는 몇 도일까요? 하는 문제예요. 자, 그렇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거 무엇이지요? 81도를 제하고 남은 두 각의 합이 얼마인지 알아야겠네요. 그렇죠? 네, 두 각의 합은 얼마? 기역과 니은을 더한 두 각의 합은 180에서 81을 뺀 거죠. 180에서 81을 뺀 거니까 얼마? 그치, 99도겠죠? 99도. 이제 여기가 81도니까 180에서 81을 뺐어요. 그랬더니 99도가 남아있어요. 이 99도는 기역과 니은을 어떻게 한 거? 합한 거. 그쵸? 네. 식이 이렇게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조건이 있는데, 중요한 조건이 있는데, 기역의 크기가 니은보다 5도가 크대요. 우리는 기역을 구할 거고요. 그쵸? 그렇다면 기역은 니은보다 5도가 커. 다시 말하면 니은이 기역보다 5도가 작아. 그런 얘기죠. 그죠? 예. 자, 얘를 식으로 나타내면 니은은 기역의 크기보다 5도가 어때? 작아. 그쵸? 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는 식을 두 개의 식을 하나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은 그대로 두고요. 기역은 그대로 두고 두 개의 식을 하나로 합해 보겠습니다. 기역은 그대로 기역으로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니은은 기역보다 5가 작대요. 그래서 기역보다 5도가 작아요. 이렇게. 그런데 이 둘을 합해 가지고서는 몇 도가 돼요? 99도가 돼요. 이렇게. 여기 니은 대신에 여기다가 니은을 대신해서 기역 빼기 5도를 집어넣었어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식을 하나로 합체시켰네요. 그렇죠? 네. 결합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모르는 게 기역만 몰라요. 그렇죠? 이 식은 이제 풀 수 있어. 식이 만들어졌고 기역만 몰라. 기역이 두 개, 기역 두 개가 거기서 5를 뺀 게 99라고 했으니까 99에 5를 더해서 기역 두 개가 104라는 걸 알겠죠? 네, 그러면 기역 하나는 104를 2로 나눈 52도라는 것도 금방 찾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이렇게 식을 두 개로 만들어서 하나의 식으로 결합을 시켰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52도인 것을 찾아냈습니다. 알았죠? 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제 볼까요? 아, 빵이 한 개에 900원 한대요. 또 만두는 한 개에 650원이래요. 그런데 이거를 몽땅 13개를 샀어요. 그리고 빵하고 만두 값을 합해서 9,950원을 냈다는 거죠. 그런데 빵은 몇 개를 산 걸까요? 라고 묻는 문제로군요. 아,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 혹시 배운 거 가지고 풀어볼 수 있겠어요? 풀어볼 수 있겠죠? 네, 있겠죠. 어떻게 할까요? 자, 오늘은 12호 첫 주잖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했던 식 말고 새로운 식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모두 빵이라면, 모두 만두라면 이렇게 하고 싶은가요? 아, 그렇게 해도 되고요. 그렇게 해도 우리가 이미 공부했던 게 있으니까 그렇게 해도 됩니다. 빵을 사야 하니까 모두 만두라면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렇죠? 네. 만약에 모두 만두였다면, 모두 만두였더라면 가격은 얼마였을까? 이렇게 우리 해봤었죠. 그렇죠? 모두 만두였더라면 650원짜리 만두를 13개 산 셈이니까 계산하면 얼마? 650에 13배다 했어요. <clears throat> 650이 10번 했으면 6,500이죠. 그 다음에 650이 3배, 3배만큼 더 있어. 그러면 얼마? 1950이지, 그치? 1800에 150을 더하니까 합했더니 얼마인가요? 8450이로군요. 네. 모두 만두였다면 8,450원을 내었어야 되죠. 그죠? 근데 실제로는 낸 돈이 얼마예요? 9,950원을 냈거든요. 그럼 9,950원하고 8,450원의 차이, 그 금액은 얼마? 아, 50에서 50 빼는 거는 00. 그치? 끝에 두 자리는 00이네요. 9,000에서 8,000 빼면 1,000, 900에서 400 빼면 500. 아유, 차도 굉장히 간단한 수로 나왔네요. 그러면 1,500은 어떻게 생긴 거지? 이 1,500원 차이는 어떻게 생긴 거지? 아, 모두 만두는 아니었다 이거죠. 만두하고 빵을 그러면 하나씩 교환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1,500 나누기 만두하고 빵 하나의 차이는 얼마? 900원. 빵 하나를 들여오고 만두 하나를 빼겠습니다. 그러면 그때마다 250원씩 250원씩 늘어나겠지, 금액이. 그치? 만두 하나 빵 하나 바꿔치기 할 때마다 250원씩 금액이 늘어나겠죠. 그러면 몇 번? 1,500원만큼 차이가 나려면 1,500 나누기 250 하면 되겠어요. 그렇죠? 네. 그러면 1,000 속에서 250이 4번 들었잖아요. 500 속에 250이 2번 들었잖아요. 6번이네요. 그렇죠? 아, 그러면 빵 6개를 넣고 만두 6개를 빼면 딱 맞겠네요. 그렇죠? 아, 그러면 뭐다? 이 6개는 뭐예요? 빵이 6개 들어왔어요. 그 말이지. 그래서 빵은 6개 산 겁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죠. 네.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이 우리가 그동안에 해왔던 방법이죠. 모두 만두였다. 이렇게. 아, 이런 방법도 있고요. 또 이제 오늘 새로 하나 해볼 방법 소개할게요. 이렇게도 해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빵이 몇 개인지 몰라. 그치? 빵은 우리가 지금 빵이 몇 개인지를 사야 되잖아. 빵을 몇 개? 모르는 어떤 수. X개 이렇게 해볼게요. 모르는 어떤 수. 그냥 X개. 네모 대신 X를 써봤습니다. 빵을 X개로. 그럼 만두는? 만두는? 만두는 13개에서 X개를 뺀 것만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빵값하고 만두값을 한번 계산을 해본다면 어떻게? 빵은 900원짜리가 X개 있어요. 자, 만두는요, 650원짜리가 13 빼기 X개 있어요. 이렇게 개수. 그 빵값이나 만두값에다가 그 개수를 곱해줘서 빵값 계산, 만두값 계산을 했어요. 그 결과 9,950원을 냈대요. 자, 이렇게 계산했어요. 그러면 어떡하지? 근데 해야 될 거는 괄호를 먼저 풀어야겠다. 그치? 괄호를 먼저 풀어야겠어. 여기가 지금 곱하기 괄호, 소괄호하고 곱하기가 같이 있으니까 지금 이쪽에 왼쪽에 항이 두 개 됐잖아요. 그쵸? 만두값, 빵값. 그래서 이거 계산부터 해야겠죠. 900 곱하기 x 그대로 두고 650 분배하는 거죠. 650 곱하기 13 분배하면 아까 우리 해놓은 거 있으니까 바로 쓸 수 있지. 8450 빼기 650 곱하기 x 이렇게. 이게 9950과 같아요. 이렇게 하나의 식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먼저 양쪽에서 등식이잖아요. 등식, 그쵸? 등식이니까 양쪽에서 8450만큼을 덜어낼까요? 이렇게. 그쵸? 8450만큼을 덜어내면 이쪽은 0이 될 것이고요. 없어지는 거고, 이쪽에 8450 덜어내면 1500이 남지요. 네. 그리고 이쪽에 900x, 900x가 900개 있어. 거기서 x를 650개를 빼낸대. 그럼 얼마 남아? 250 곱하기 x가 되겠지. 아, 우리 마지막에 계산했던 식하고 똑같은 결과가 나오네. 1500 나누기 250. 그쵸? 250으로 양쪽을 나눠버리는 거죠. 250 여기 한 번 들었지. 여기는 6번 들었지. 그치? 그래서 6개의 빵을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는 이제 그동안 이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 오늘 새로 이렇게 하나의 등식으로 만들어서 하는, 하나의 식으로 만들어서 하는 것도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 문제 볼까요? 다음 문제는 오른쪽 사각형에서 각 기역의 크기는 몇 도일까요? 아, 사각형은 삼각형 두 개가 만나서 만들어진 도형이죠. 봐봐요. 짠! 이렇게 가르면 삼각형 두 개가 됐죠. 그래서 삼각형 두 개가 만나서 사각형이 만들어졌어. 그럼 안쪽에 생기는 네 개의 각을 합한 거는 180도가 두 번. 그치? 180도, 삼각형 하나가 180도니까 180도가 두 개 모인 거니까 사각형의 안쪽에 있는 각의 합은 360도인 거야. 그치? 그럼 몽땅 합해서 360도가 돼야 되는군요. 네. 그럼 그렇게 하면 되죠. 자, 덧셈 뺄셈 문제네요. 결국에. 그쵸? 360도에서 나머지 92도와 64도와 75도를 어떻게 해요? 다 모아서 한꺼번에 빼버리자. 빼고 또 빼고 또 빼고 해야 되니까 한꺼번에 모아서 빼면 되죠. 360도에서 92와 64와 75를 더하면 얼마인가요? 90과 60과 70을 더하면 220인데 거기에 2와 4와 5를 더하면 11이네요. 그쵸? 그러면 얼마를 빼면 될까요? 231을 빼면 되네요. 그쵸? 그래서 뺐더니 얼마? 300에서 200 빼면 100, 60에서 31을 빼면 29, 129도네요. 그쵸? 네, 이렇게 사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를 구했습니다. 다음 문제 가보죠.
9번 문제 보죠. 9번 문제는 사다리꼴이 나왔군요. 사다리꼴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우리가 익혔죠, 벌써. 네. 그러면 이번에는 넓이를 알려줬군요. 넓이를 알려주면서 높이를 구하라고 하는 문제예요. 그렇죠? 네. 사다리꼴에는 두 개의 평행하는 변이 있는데 이렇게 한 쌍에 평행하는 이 변이 이 위쪽에 있는 거를 <clears throat> 우리는 윗변이라고 부르고, 그렇죠? 윗변이라고 부르고 아래쪽에 있는 걸 아랫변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그 윗변과 아랫변의 수직으로 이루는 이 거리를 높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사다리꼴 넓이는 윗변과 아랫변을 더해서 높이를 곱하고 반으로 나누는 그런 형태로 구한다. 그죠? 우리 많이 구해봤었죠? 왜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해요? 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지만 이렇게 해보면 돼요. 이렇게 가르면 삼각형 두 개로 나뉘어지죠. 그 삼각형 두 개를 더하는 거랑도 똑같아요. 그렇죠? 그럼 위쪽 삼각형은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아래쪽 삼각형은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합해서 계산하면 윗변과 아랫변을 더해서 높이를 곱하고 2로 나누면 되겠죠. 그렇게 사다리꼴 넓이 내는 공식에 그대로 넣어서 식을 하나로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윗변이 4.8, 아랫변이 9.6, 그렇죠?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 기역이지. 그걸 뭘로 나눴어? 2로 나눴어. 그래서 그 결과가 뭐 나왔어? 39.6이 나왔어요. 이거지. 식 완성. 그러면 모르는 기역 높이를 구하면 돼요. 이제. 그쵸? 괄호 안에 계산이 가능해요. 그쵸? 그래서 계산부터 해볼까요? 괄호 안에 계산부터 해보면 얼마인가요? 14.4. 그쵸? 14.4 곱하기 기역 나누기 2가 39.6이랍니다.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39.6에 두 배를 해갖고 14.4로 나누는 방법도 있고요. 이번에는 우리는 그냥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미리 나눌 생각을 해볼게요. 미리 나눠도 계산이 좀 더 쉬워질 것 같으니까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7.2 곱하기 기역이 39.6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얘가 등식이니까 양쪽에 10배씩 10배씩 해도 여전히 똑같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 계산은 그냥 72 곱하기 기역은 396과 같아요로 계산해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약분이 되는 게 눈에 띄는데요. 그렇죠? 72는 9의 배수잖아요. 396은 3하고 9하고 6하고 더했더니 18. 아, 얘도 9의 배수네요. 그렇죠? 그러면 9, 8에 72. 그죠? 9, 4, 36, 9, 4, 36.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데, 이제 그 다음에 그러면 기역은 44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8로 나눠야겠다. 그치? 44 나누기 8은 5.5 이렇게. 그죠? 네, 분수로 8분의 44에서 약분할 수도 있지만 바로 나눠도 되겠어요. 그래서 선생님 바로 나눴습니다. 5.5. 자, 그래서 이 사다리꼴의 높이는 5.5인 것을 찾아냈네요. 네, 그 다음에 볼까요? 10번 문제. 10번 문제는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는 문제네요. 직육면체는 사각기둥이죠. 사각기둥. 네, 사각기둥의 겉넓이를 구하는 거는 우리가 어떻게 했지요? 그동안에 보이는 세 면을 더해서 안 보이는 면 세 개가 똑같을 거니까 두 배 했던 거 기억나죠? 오늘은 어떻게 해볼까요? 오늘은 이제 우리가 조금 더 다른 방법. 얘를 쫙 펼쳐놨을 때 넓이가 겉넓이잖아요. 그렇죠? 쫙 펼쳐놨을 때 넓이가 겉넓이라서 쫙 펼쳐놓은 전개도의 넓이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육면체 사각기둥의 겉넓이는요. 밑면 넓이, 밑넓이 몇 개? 두 개에다가 옆 넓이를 쫙 펼쳐서 하나의 직사각형으로 구해가지고 더해볼 생각이에요. 그러면 여기 지금 이 부분이 밑넓이잖아요. 밑넓이. 그렇죠? 밑넓이가 양쪽으로 있겠죠. 양쪽으로 있을 거거든. 여기가 지금 이렇게 여기가 안 보이지만 어때요? <clears throat> 선생님이 여기에 하늘색으로 여기를 이렇게 안 보이지만 사실은 이 안에도 뭐예요? 이렇게 사각형이 저 안 보이는 쪽에 들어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 마주보는 쪽에도 이렇게 밑면이 있을 거잖아요. 이렇게 이쪽에도. 그치? 그래서 밑넓이 두 개, 밑넓이 두 개는 쉽게 구할 수 있겠다. 6 곱하기 4가 몇 개? 두 개. 그리고 옆넓이를 구해보려고 해요. 옆넓이는 어떻게 구하지? 자, 옆넓이는 이제 밑넓이 두 개 해놓고, 자, 옆넓이는 옆 넓이는 얘를 쫙 펼쳐놓는다. 이렇게 쭉 펼쳐놔. 쭉 펼쳤어. 이렇게 뜯어가지고 상자를 뜯어서 쭉 펼쳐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또 여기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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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이 쭉 연결될 것 같아요. 그죠? 자, <clears throat> 연결될 것 같죠? 네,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지금 어떻게 돼요? 여기는 6cm고요. 그대로. 여기는 4cm고요. 그쵸? 네, 또르르 말린 이 부분 여기 4cm고요. 여기가 뭐겠어요? 6cm겠죠. 그쵸? 얘를 쫙 펼쳐놓으면 이렇게 직사각형이 될 거예요. 그쵸? 네. 그래서 이 넓이를 그냥 한꺼번에 구하겠다는 거야. 여기가 16cm일 테니까. 그쵸? 네. 그렇게 해서 이거 전체를 그냥 어떻게 한다? 하나로. 하나로 쫙 하나로 구하겠습니다. 그 얘기예요. 알겠죠? 네. 그래서 옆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clears throat> 어떻게? 4와 6을 더하면 10이 되고요. 여기도 10이 되니까 몽땅 밑면에 둘레네요. 그쵸? 옆 넓이는 밑면의 둘레에 높이를 곱하면 되거든요. 그쵸? 그래서 밑면의 둘레를 쭉 더해봤더니 4, 6, 4, 6 해서 뭐예요? 10이죠. 밑면의 둘레는 4와 6을 더한 것의 몇 배? 2배. 가로 세로를 더한 것의 2배. 거기다가 높이 얼마? 16을 곱해주면 되겠다. 됐죠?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계산해보죠. 밑면 두 개는 6, 4, 24의 2배니까 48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옆면 계산한 거 봤더니 10의 2배 얼마? 20. 그죠? 20 곱하기 16 이렇게 해서 계산, 마지막 계산 정리하면 되겠네요. 48에다가 20 곱하기 16은 320. 그죠? 여기는 320. 320과 48을 더했습니다. 368 이렇게. 네.
기둥의 겉넓이는 밑넓이의 2배, 그리고 옆넓이를 쫙 펼쳐서 직사각형, 큰 직사각형으로 만들어서 한 번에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방법으로 오늘은 또 겉넓이를 구해보았습니다. 자, 이제 10번 문제가 끝났군요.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10문제씩 풀고 있지만 작은 것 같아도 꾸준히 하면 수학 실력이 되고 또 문제를 풀면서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을 써보면서 또 수학 머리도 수학적 사고력도 길어지고 있답니다. 늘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